안녕하세요, 마이뷰티아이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렇게만 하면 속눈썹 연장 예쁘고 깔끔하게 할 수 있어! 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강언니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샵 홍보를 위해서 시술 사진을 많이 찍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시술 후 음, 이번 시술 맘에 든다, 사진 좀 찍어야겠어 했다가 카메라 화면 속 속눈썹 결이 너무 안 예쁘게 나와서 깜짝 놀라는 경우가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진짜 수없이 받아온 질문, 도대체 속눈썹 연장 결정리는 어떻게 하나요? 하고 문의를 정말 많이 주셨는데요. 결정리, 다른 말로 하면 가지런하게 연장하기이죠. 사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다른 영상으로도 한번 알려드렸었는데요. 내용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서 이번에는 여러 가지 다른 방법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잡아 보충해서 가져왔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휘거나 누운 속눈썹들을 어떻게 가지런하게 붙이는지 알려드렸으니까 아직 안 보신 분들은 꼭 영상 보고 휘거나 누운 속눈썹 붙이는 이론이랑 방법도 같이 보고 익히고 와주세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잠깐 자세한 설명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카메라로 보면 각도에 따라서 실제랑 너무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좀 뿌리 간격을 많이 띄어서 모근 보호를 했는데도 영상에서는 막 살이 박는 것처럼 보이는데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모근 보호 다 했어요. 오해하지 마시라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우선 깔끔한 결정리를 위해 지켜야 할 첫 번째, 확실한 테이핑. 속눈썹 연장을 할 때 정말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확실하게 테이핑하는 것입니다. 사실 저도 옛날 속니니 시절에는 속눈썹 붙이려면 그 시작은 제대로 테이핑하는 것부터 시작이다 라며 이게 중요하다 중요하다고는 하는데 구체적으로 뭐 어떻게 중요한지도 모르겠고 일단 하라니까 그냥 대충 제대로 속눈썹을 끌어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테이핑하는 흉내만 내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요. 이 테이핑을 제대로 하는 이유가 많이 알려진 것처럼 속눈썹을 붙이기 쉬우려고만 하는 건 아니에요. 속눈썹을 가지런하게 보이려면 뿌리 간격을 일정하게 맞춰서 들쭉날쭉하는 걸 줄이고 각 속눈썹마다 처짐이 다르기 때문에 각도를 맞춰서 붙여줘야지 완성했을 때 처지는 속눈썹 없이 깔끔하게 나오는데요. 바로 그걸 위해서 이렇게 테이핑을 제대로 해줘서 속눈썹이 딱 올라가면서 뿌리를 제대로 볼 수 있고 각 모의 처짐에 따라 각도 맞추기가 쉽기 때문에 테이핑을 제대로 해라 하는 거예요. 이제 시간 없어도 테이핑을 꼭 제대로 해줘야 하는 이유 아셨죠? 두 번째, 지나치게 확 가르지 않기. 제가 예전에 가르기를 할 때는 속눈썹을 확실하게 갈라줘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가끔 특히 초보자분들이 제 말을 오해해서 속눈썹을 정말 홍해바다 갈라지듯 쫙 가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이렇게 가르시면 옆에 속눈썹들이 넘어오지 않기 때문에 좋아요. 하지만 이미 옆에 가모들을 붙여놓았는데도 이렇게 확 가르시면 붙여놓은 가모가 완전히 마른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모양이 틀어질 수 있습니다. 또 가모가 서로 붙으면서 나중에 점검할 때 떼면서 모양이 변할 수도 있고요. 기껏 예쁘게 붙여놓았는데 모양이 흐트러지면 얼마나 아까워요. 그러니까 가르기가 어느 정도 잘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너무 확 가르지 말고 적당히 옆에 가모들 건드리지 않게 이 정도로만 가르면서 시술해주세요.
세 번째, 단에 따라 길이 다르게 붙이기. 뿌리 간격을 맞추는 것 이외에도 속눈썹이 들쭉날쭉하지 않고 일정한 길이로 가지런하게 하는 방법이 또 있는데요. 바로 각 단에 따라서 길이를 다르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 내용에 관해서는 예전에 손언니가 한번 다룬 적이 있지만 못 보신 분도 있을 테니까 한 번 더 설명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람 속눈썹은 일자로 같은 곳에 쭉 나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속눈썹이 아래에도 나고 위에도 나고 막 그래요. 이걸 우리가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나눠서 이, 삼 단에 나 있는 속눈썹은 일 단보다 일, 이 밀리미터 짧은 걸로 붙여 삐죽빼죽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붙여야 하는 자리가 십일 밀리미터라면 지금 표시한 맨 아래 일 단에는 십일 밀리미터를 붙이고 그 옆에 삼 단에는 이 밀리미터 짧은 구 밀리미터를 붙여주세요. 그럼 이렇게 봤을 때 두 개의 길이가 얼추 맞죠? 이렇게 단에 따라 길이를 다르게 붙여줘야지 눈을 떴을 때도 튀어나오는 것 없이 가지런하게 연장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속눈썹이 너무 솟아있다면 가모를 직모 위에 붙여주기. 속눈썹이 완전 건강해서 일, 이 단에만 붙여줘도 빈틈없이 연출할 수 있는 고객님이 있는 반면 어떤 분은 일, 이 단 속눈썹이 비었거나 아니면 가모를 붙여서 채워줘야 하는 그 자리의 속눈썹이 아주 연약한 베이비 래쉬라 부득이하게 삼 단에 붙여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또 하필 그 속눈썹이 위로 솟아있다면 직모가 워낙 솟아있기 때문에 가모 길이를 짧게 붙여도 튀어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가모를 직모 위에다 붙이고 최대한 눌러서 길이를 맞춰줍니다. 다섯 번째, 속눈썹 거울로 확인하기. 아이패치랑 테이프 다 떼고 고객님이 눈을 떴는데 사진을 찍으려는데 속눈썹이 삐뚤삐뚤하면 난감하잖아요. 그래서 이를 방지하고자 마무리하시기 전 이렇게 생긴 속눈썹 거울을 가지고 모양을 봅니다. 고객님 속눈썹 밑에서 한번 비춰보면서 눈 떴을 때의 모습을 미리 확인하는 거죠. 이렇게 봤을 때 속눈썹이 휘거나 삐뚤어진 곳이 있다면 바로 지금 이 순간 고쳐주세요. 여섯 번째, 사진 찍기 전 마지막 점검. 자, 거울로도 확인 다 하고 아이패치랑 테이프 다 떼고 시술 사진을 찍기 전 마지막으로 해야 할 작업이 있어요. 바로 결 정리인데요. 아이패치 떼기 전 속눈썹 빗으로 빗어줬다고 해도 아이패치를 떼면서 속눈썹 결이 조금씩 흐트러졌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진 찍기 전 다시 한번 속눈썹 결 정리를 해주는 거죠. 요건 어떻게 하냐면 먼저 고객님은 눈을 감고 있게 하고요. 속눈썹 아래쪽에서만 빗으로 빗어줍니다. 그리고 빗으로도 정리가 되지 않은 부분은 핀셋을 사용해서 정리해주세요. 곡자 핀셋, 일자 핀셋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본인한테 맞는 핀셋으로 속눈썹 결대로 빗어줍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고객님 눈 뜨게 해서 살짝 돌아가거나 솟은 속눈썹도 핀셋으로 모양 잡기를 해주세요. 고객님 거울 보기 전 요 마지막 점검을 꼭 해주셔야지 한층 더 완성도 높은 시술이 됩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시술하면 짜잔! 이렇게 깔끔한 속눈썹으로 완성됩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그동안 고민하셨던 부분들이 조금은 해소가 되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너무 인위적인 모양인 것 같아서 선호하는 시술 방법은 아니었는데요. 확실히 사진 찍을 때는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한 시술법이 훨씬 깔끔하게 나오네요. 여러분도 이런 느낌의 시술을 원하시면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지켜서 시술해보세요. 그럼 사진 찍기 딱 좋은 예쁘고 깔끔한 속눈썹이 나올 거예요. 오늘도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